안녕하세요. 라이더킴입니다. 광명에 있는 벨로엥에 구경 왔습니다. 예쁜 가방들이 세일을 하니 착해져서인지 더 예뻐 보입니다. 반짝이는 자전거들의 예쁨에 잠시 넋 놓았지만 꿈에 가격이 점점 올라 저 세상으로 기추가 가능할까요? 비라인에 소방톤에 안쪽에는 범블비도 있다고 하십니다. 천국은 김밥 천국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곳이 바로 죄송합니다. 안장을 보니 내 소중한 엉덩이를 지켜줄 녀석이 여기 있는 것 같고 저 헬멧을 쓰면 소두가 될 것 같고 이 옷들은 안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천국이 아니라 보물창고입니다. 핸드그립이 색별로 힌지 세트도 있고 이른김 페달까지 있습니다. Welcome to 개미지옥 환영합니다. 오다 주었습니다. 버로우 워터프루프백 라지 네이비입니다. 할인받아 십칠만 칠천 원 감동의 할인가입니다. 긁어도 기스가 나지 않습니다. 초울트라 캡숑 완벽한 방수 가방입니다. 돈값하는 가방입니다. 헬멧을 들고 계시다고요? 여기에 낑기세요. 그동안 사용했던 저의 only bag 메트로 백팩입니다. 모델 워킹 이런 느낌입니다.
본 모델은 백칠십에 팔십사 킬로그램 오 점 오 등신입니다. 내가 걷는 곳이 런웨이, 하늘을 수놓으며 또 죄송합니다. 언박싱을 다시 이어가겠습니다. 쓰던 메트로백팩에는 체어원 두 개, 테이블원 하나가 들어갑니다. 예쁘기는 하지만 살짝 사이즈가 아쉽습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선수 입장. 헬리녹스 체어 중 가장 큰 사바나 체어입니다. 혹시나 해서 가져온 체어인데 무리 없이 상콤하게 들어갑니다. 그 후로 체어원 네 개, 테이블원, 그라운드 체어 등 총 일곱 개가 들어갑니다. 그래도 공간이 남아있습니다. 브롬핑에 딱 맞는 최고의 가방입니다. 가방 안으로 꾸깃꾸깃 넣어주면 바스켓으로 변합니다. 배달톤 가능합니다. 옷을 가방이랑 너무 깔맞춤한 것 같습니다. 패션 테러리스트. 이렇게 두 번째 브롬톤 가방이 생겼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영상을 더 신나게 만들 힘을 줍니다. 늘 감사드립니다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